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와 함께, 우리가 말씀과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이 몸으로 들어오기까지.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아멘. 남유다는 에워싸여 있습니다. 남유다를 에워싸고 있는 것은 당시 남유다 주변의 열강들입니다. 애굽, 앗수르, 바벨론 제국 등등. 그리고 바벨론 제국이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막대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남유다의 처지처럼 중국, 러시아, 일본 등의 열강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남유다에게 피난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멸망으로 본토를 떠나야 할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바로 죄 때문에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입니다.
남유다는 참으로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죄에 대한 경고를 받으면서도 죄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남유다는 죄의 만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멸망이 코앞에 이를 때까지 평강하다 평강하다 허황된 노래를 불렀고 그 평강하다의 끝이 고통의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였습니다. 인간의 완고함은 죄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비참성은 죄를 죄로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결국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죄 속에서 사는데도 편안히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도 그 마지막은 처참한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깨닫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칠십일 절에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고난의 유익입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우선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고난을 즐기시는 분이 아니시며 고난은 하나님의 최후의 방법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죄를 이기고 죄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의 힘과 의지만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매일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매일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돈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세상살이이지만 그리스도가 없으면 속죄도 없고 영원한 천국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그리스도를 찾아야 합니다. 내 속죄와 회복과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불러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 가까이 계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기도는 애절합니다. 남유다의 죄는 예레미야의 죄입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선처를 구합니다. 남유다에 대한 예레미야의 마음이 어떤지를 엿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성도에 대해 진심인 사람입니다. 성도들을 자기 이익의 재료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럴듯한 말로 성도들을 속이지 않고 성도들에게 말도 안 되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길은 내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는 어떻게 우리의 길을 지도하실까요? 말씀과 성령으로 지도하십니다. 어쩌면 당연한 대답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말씀이 몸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오른 귀에서 왼 귀로 빠져나가는 말씀이 아니라 내 몸의 주위를 겉도는 말씀이 아니라 내 몸으로 말씀이 들어와 말씀과 내가 일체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이 내 몸으로 들어온다는 것, 영적으로, 심적으로, 의지적으로, 육체적으로 말씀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말씀의 통제를 받는 것입니다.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더 이상 말씀이 나와 무관하지 않은 것입니다. 따로 국밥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몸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내 의지만으로는 죄를 이기지 못하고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길을 가지 못합니다. 남유다 같은 교회의 변질과 타락은 교회의 사역과 주님의 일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데서 옵니다. 성령으로 말씀이 내 몸으로 들어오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묵상의 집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이 활개치지 못하는 나라와 진리와 구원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병으로 아픈 당신에게 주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가족의 마음으로 묵상의 집이 기도합니다. 천국 복음 위에 응원의 손을 내미시는 당신에게 오늘도 오병이어 이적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모든 이방 민족에게 예수 구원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